오빠 친구랑 오빠가 밤에 불을 껐다가 내가 어떤 방에 다 가봤는데 마녀 소리가 났어.
음,
그리고 다른 소리는 유령 소리, 좀비 소리, 뱀파이어 소리가 났어.
음.
근데 앞에도 가봤는데 거기 스켈레톤이 나타났어. 나쁜 스켈레톤. 그래서 누가 불 켜서 누가 도와줬어.
그러고 나서? 그래서 잠 깼어?
그리고 응. 다른 꿈도 다 가르쳐 줄까?
음.
근데 시크릿 주주 한 명 나쁜 애도 있는데.
계속 꿈에 나왔어?
근데 이름은 벨런이야. 근데 저하고 같이 친구 된다고 그랬어요.
음,
근데 착한 벨런도 있어. 나쁜 벨런가 그 착한 벨런 변할 거예요.
음,
근데 까만 거만 나와요, 다.
음,
근데 나쁜 보석도 있어요.
음.
여기. 아니, 요쪽에 나쁜 보석.
그렇게 하고 잠 깼어?
응. 그것도 가르쳐줄까? 그 옛날에 엄마 버리다고 꿈도 있어.
음. 엄마 버리다 꿈?
똑같은 거야.
음. 엄마가 똑같아? 꿈에서?
꿈에서 옛날 꿈 가르쳐줄까 이것도?
음, 음,
이 엄마 마녀도 있어, 엄청 많이. 근데 재미있는 것도 있어.
음, 음.
저가 수영장에 있다가 줄 잡아서 가라앉으려고 하면 물을 잡아야 돼.
물을 잡아?
응. 그래서 저가 엄청 더 멀리 가면 점프해야 돼, 빨리.
음,
저가 그런 꿈을 꿨어. 그리고 나쁜 애도 없어.
음. 아까는 낮에는 곰 꿈 꿨다 그랬지? 하얀 곰.
응? 하얀 꿈이 더 무서운 거야, 할로윈보다.
그래?
그리고 골리앗 꿈 두 개, 한 개는 골리앗이 그냥 나타났고, 그리고 한 개는 저가 엄마가 계속 안 뛰어서 골리앗이 나타난 거야.
음, 음.
골리앗이 더 커.
많이 커?
응. 근데 다윗이 조그만데 물리칠 수 있어, 돌멩이를 찾아서. 그래서 이렇게 휙휙 돌려서 그냥 딱 해서 모자도 벗겨질 수 있어.
음.
그래서 땅으로 넘어져.
골리앗이?
응.
음.